서울 외곽, 오래전 재개발로 사라진 골목. 천구백팔십삼 년 여름, 오래된 하숙집 마당에 모인 다섯 명의 청춘들. 장난과 웃음, 기타 소리와 조용한 눈빛 사이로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숨어 있었다. 그리고 사십 년이 흐른 지금, 병수는 우연히 발견한 테이프 속 숙자의 목소리를 통해 그 여름의 진심과 마주하게 된다. 떠나간 시간, 하지 못했던 말들, 잊은 줄 알았던 이름. 그 여름 숨바꼭질에서 술래는 없었다. 우리의 추억을 담아두었던 병마개를 열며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TheBlueSweater 더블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병수는 천천히 마당 안을 걷는다. 병수는 낡은 담벼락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다. 녹슨 철문과 무너진 담장, 마당엔 허리까지 자란 잡초가 바람에 일렁였다. 사십 년도 더 된 하숙집 자리. 그 여름은 이곳에서 모든 것이 시작됐다. 진호의 쾌활한 웃음, 영자의 날카로운 눈빛, 덕배의 기타, 숙자의 조용한 미소. 그들의 청춘이 마당 어딘가에 아직 남아있는 듯했다. 병수는 천천히 안으로 들어섰다. 발끝으로 흙을 밟자 묵직한 감정이 올라왔다. 담장 너머 숙자가 책을 읽던 벤치를 오래도록 바라보며 그가 중얼거렸다. 왜 그땐 아무 말도 못했을까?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골목 어딘가로 스며들었다. 병수는 천천히 마당 안을 걷는다. 낡은 벽에 손끝이 닿자 까칠한 표면이 마치 오래된 시간의 촉감처럼 느껴졌다. 햇살에 바래고 비에 씻긴 붉은 벽돌들 사이로 옛 기억들이 스며든다. 그 시절 진호는 벽에 기대어 장난을 쳤고 덕배는 늘 이 벽에 등을 대고 기타를 쳤다. 그리고 숙자, 그녀는 벽을 따라 걷는 습관이 있었다. 말은 많지 않았지만 눈빛으로 많은 걸 이야기하던 사람이었다. 병수는 그녀의 뒷모습을 기억했다. 햇빛이 비추는 오후, 긴 머리카락이 흔들리던 그 순간. 그는 매번 불러보고 싶었지만 단 한 번도 그녀의 이름을 입 밖에 내지 못했다. 숙자야, 지금에서야 마음속에서 작게 흘러나왔다. 천구백팔십삼 년 여름, 숨이 막힐 듯 뜨겁고 반짝이던 날들. 하숙집 마당은 다섯 청춘의 무대였다. 진호는 하루 종일 라디오를 틀고 따라 불렀고 영자는 신문을 보며 사회를 논했다가 가끔은 소리 없이 웃기도 했다.
덕배는 오후에 그늘 아래서 기타줄을 조율했고 숙자는 마당 끝 벤치에 앉아 책을 넘기며 사람들을 바라봤다. 병수는 그들 사이에서 언제나 말이 없었다. 하지만 그는 가장 많은 것을 보고 가장 많은 감정을 품었다. 특히 숙자를 바라볼 때면 모든 소리가 멀어졌다. 그의 시선은 늘 그녀의 옆에 머물렀고 입술 끝에 머물던 이름은 결국 한 번도 소리로 나오지 못했다. 못찾겠다, 꾀꼬리. 진호가 장난스럽게 소리치자 마당에 웃음이 번졌다. 영자는 고무신을 벗고 달렸고 덕배는 기타를 품에 안고 나무 뒤에 숨었다. 숙자는 마당 끝 벤치 뒤로 몸을 숨겼지만 병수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마당 한가운데 조용히 서 있었다. 누군가를 찾는 척하면서도 사실은 찾아줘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컸다. 그의 눈은 숙자가 숨은 방향을 향해 멈춰 있었다. 그녀도 잠시 병수와 눈을 마주쳤지만 곧 고개를 돌렸다. 웃음 속에 감정이 숨어 있었다. 서로를 향한 마음은 있었지만 누구도 먼저 나설 용기는 없었다. 그 여름 마당엔 술래가 없었다. 다들 서로를 찾는 척하면서 사실은 자신을 숨기고 있었다. 밤 공기가 제법 선선해진 늦여름의 어느 날 마당엔 병수와 숙자 둘만 남아 있었다. 라디오에서는 조용필의 느린 노래가 흘렀고 덜 마신 병맥주 두 개가 벤치 옆에 놓여 있었다. 숙자가 입을 열었다. 너 어릴 때 숨바꼭질 잘했지? 병수는 웃었다. 찾는 것보다 기다리는 걸 더 좋아했어. 그녀는 고개를 살짝 숙인 채 중얼댔다. 다음엔 네가 술래해. 그 순간 바람이 한 줄기 지나갔다. 병수는 무언가 말하려다 멈췄다. 그녀의 말 속에 담긴 마음을 느꼈지만 입술은 닫힌 채였다. 그 밤 둘 사이엔 고백도 없고 부정도 없었다. 그저 묵직한 침묵만이 서로를 감쌌다. 며칠 뒤 마당의 공기는 전과 달라졌다. 진호는 더 이상 라디오를 틀지 않았고 영자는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다. 덕배는 기타를 꺼내지 않았고 숙자는 병수와 마주치지 않으려 일부러 눈을 피했다. 그들은 여전히 같은 공간에 있었지만 말 한마디 건네는 일이 점점 어려워졌다.
병수는 그런 변화를 느끼면서도 입을 다물었다. 누가 먼저 무너질까 두려운 싸움처럼 모두가 침묵을 선택한 듯했다. 숙자의 뒷모습이 자꾸만 멀어졌고 병수는 그저 바라만 보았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말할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그 조금은 끝내 오지 않았다. 이삿날 아침 마당엔 정적이 흘렀다. 종이박스를 옮기는 소리, 낡은 문이 닫히는 소리, 그리고 짧은 숨죽임이 공기 중에 섞여 있었다. 진호는 끝까지 농담을 하려 했지만 입꼬리만 억지로 올라갔고 눈은 붉어져 있었다. 영자는 말없이 박스에 쪽지를 하나 넣었다. 덕배는 기타 없이 떠났고 숙자는 마지막까지 병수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 잠깐 눈이 마주쳤을 뿐. 그 순간 병수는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숙자는 고개를 돌리고 조용히 마당을 나섰다. 병수는 텅 빈 공간에 홀로 남았다. 그가 앉은 벤치 위로 늦여름의 햇살만 조용히 내려앉았다. 창고 한구석 먼지 낀 상자 안에서 병수는 오래된 테이프 하나를 발견했다. 숙자라고 적힌 글씨는 흐릿했지만 분명했다. 테이프를 손에 쥔 순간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플레이어에 넣고 재생 버튼을 누르자 짧은 잡음 뒤로 익숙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병수야, 그날 나는 네가 날 부를 줄 알았어. 그의 숨이 멈췄다. 잊었다고 믿었던 기억이 목소리 하나로 되살아났다. 괜찮아. 나도 아무 말 못했으니까 그냥 기억해줘. 그녀의 말은 마치 그때 하지 못한 고백 같았다. 병수는 카세트를 바라보다 조용히 눈을 감았다. 시간은 멀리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여름에 있었다. 나는 네가 너무 조용해서 나도 말 못했어. 테이프 속 숙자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다. 그래도 난 네 옆에 있는 게 좋았어. 그냥 그렇게만 있어도 괜찮았는데. 병수는 조용히 숨을 들이켰다. 그녀의 말이 마치 시간 너머에서 자신을 꿰뚫는 듯했다. 혹시 이걸 듣고 있다면 그냥 알아줘. 그 여름 내 마음은 진심이었어. 병수는 두 손으로 카세트를 감싸 안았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감정이 목소리를 타고 되살아났다. 그는 속으로 되뇌었다. 그때 널 알았지만 제대로 보진 못했어. 그녀는 떠났고 병수는 지금에서야 진짜 의미로 술래가 되었다. 늦은 오후 마당엔 붉은 노을이 길게 내려앉았다. 창고 문을 닫고 나온 병수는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어딘가 라디오에선 오래전 노래가 다시 흐르고 있었다. 못찾겠다. 꾀꼬리. 그는 작은 미소를 지었다. 마치 모든 퍼즐이 그제야 맞춰지는 듯했다. 병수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숙자야, 나 이제 안 숨을게. 이번엔 내가 술래할게. 그 말은 공기 속에 가만히 흘러나가 빈 마당과 낡은 담벼락, 그리고 사라진 시간 위로 번져갔다. 어디선가 아주 멀리서 누군가 웃는 듯한 기척이 들린 것 같았다.